신송고등학교 6번 문제. 자, 그림은 물의 깊이에 따라 가나다 세 구역으로 나누어진 곳에서 진행하는 물결파의 파면을 나타내는 것이다. 경계면을 나타내는 두 점선은 서로 평행이며 파면과 경계면이 이루는 각 중에서 세타1이 가장 크고 세타2가 가장 적다. 그래서 각도가 이렇게 돼 있대. 근데 여기에서 이 각도가 의미하는 거는 입사각, 굴절각들을 의미한다고 했잖아. 자, 파동의 진행 방향을 여기에 수직인 선을 그리면 파동이 이렇게 진행을 했어. 그럼 여기다 법선을 그렸을 때, 자, 요 각이 입사각이잖아. 근데 요 각이랑 요 각이랑 어때? 똑같죠? 얘랑 얘랑 더한 게 90이고 여기랑 여기랑 더한 게 90이니까. 그러면 이제 요 각이 세타1. 그러니까 입사각이 세타1인 거야. 그러면 기억납니까? 각도가 크든 입사각이든 굴절각이든 각도가 큰 쪽이 빠르다. 그래서 속력은 세타1이 있는 쪽, 여기를 매질 A라고 할까? 그리고 여기를 매질 B라고 하고 여기를 C라고 할까? 그럼 이제 속력은 어디가 제일 빠른 거야? 세타1 입사각 여기가 좀 각도가 제일 크니까 A가 제일 빠르고 그 다음이 3번이 크네. 따라서 C, 그 다음이 B가 되는 겁니다. 됐죠? 그럼 이제 굴절률은 반대야. A가 제일 작고 그 다음에 C, 그 다음에 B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자, 기역에 자, 굴절률은 기역에 속력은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느리다고 했는데 가에서가 더 빠르죠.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, 그 다음에 진동수는 어디로 가도 변하지 않는 파동의 고유값 일정하죠. 그래서 니은 틀렸고, 그 다음에 깊은 곳이 얕은 곳은 마찰 때문에 속력이 느려지기 때문에 깊은 곳일수록 빨라. 그러면 제일 빠른 곳은 여기 밑에 가로 나와 있구나. 가나다. 그지? 그럼 가. 그리고 그 다음이 다. 그 다음이 나. 깊은 쪽이 더 빠르다. 그래서 디귿은 맞네. 2번입니다.